하고 돌담 밑에는 화단을 만들어서 열두 종의 제주, 제주도 계절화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에게는 깨끗한 환경을 보장하여 드리고 우리 마을 주위를 찾아온 분들에게는 아름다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예, 문화센터를 지었습니다. 예, 문화센터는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창고같이 보입니다만은 이 문화센터는 아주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더 즐겁고 더 재미진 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공연장이 약 백삼십 명 정도가 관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연장에 있는 음향이나 조명은 도시에 있는 것과 비교해도 뒤떨어짐이 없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건축에는, 건축에는 아, 죄송합니다. 기능을 흡수할 수 있다라면 건축에 돈 많이 들이지 마십시오. 기능을 흡수할 수 있다라면. 하나, 건축 내에 있는 시설, 장비 등 시설은 구조는 제대로 해둬야 합니다. 만약 음향 하나만 하더라도 싼 것을 하자라고 하거든요. 농어촌공사나 어촌공단이나 행정에서는 싼 것으로 놓자 합니다. 돈 덜 들어가게. 하나, 여러분들은 싼 것을 했을 때는 비매, 비매품을 했을 때는 비메이커제를 했을 때는 수명이 짧아집니다. 고장이 자주 납니다. 하나, 좋은 메이커의 제품을 갖다 놓으면 수명이 길어집니다. 그리고 잔고장이 안 납니다. 바로 주민들의 부담을 덜어드리는 것이죠. 성능도 좋아질 뿐더러. 그래서 건축을 할 때는 건축은 기능만 흡수할 수 있다라면 건축물에는 크게 돈 들이지 말고 안에 있는, 안에 있는 장비나 시설은 제대로 해두자. 이것이 저의 주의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공연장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방송실을 만들어서 마을 방송을 송출해내고 있습니다. 로컬푸드 식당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으며 로컬푸드 식당과 에, 공연장을 연동해서 쓸 수 있어서 중간에 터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규모가 큰 행사도 유치를 합니다. 에, 그리고 에, 마을 주민들의 결혼식 피로연도 여기서 할 수 있게끔 하여서 그것을 받아들이 그 사용료를 받는 것으로 문화센터를 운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수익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어.
그럼 어떻게 정시를 내시겠습니까? 바로 그런 것을 다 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구조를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조명이나 음향을 제대로 안 만들어줬으면 행사를 유치하지 못하거든요. 그런 것을 제대로 해뒀기에, 제대로 해뒀기에, 에, 지역에 있는 행사까지도 유치할 수 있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조랑말 체험공원을 만들어서 운영을 합니다. 이 조랑말 체험공원은 우리 마을의 자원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제주도에는 무척 말산업이 과거 고려시대 때부터 융성했었거든요. 거기서 가장 좋은 말을 키웠던 곳이 있습니다. 바로 감마장입니다. 바로 이곳이 감마장이거든요. 으뜸 각자 말맞자거든요.
가장 좋은 마을을 키웠던 곳이 우리 마을에 있다는 것이죠. 과거 역사, 문화, 산업적 자원을 현대사회에 어떻게 접목시키고 사업화시킬 거를 고민하면서 조랑말 체험공원을 조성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랑말 체험공원에는 전국 최초의 이립박물관이 있습니다. 국립박물관, 도립박물관 있죠. 마을 리자를 써서 마을에서 설립하여 마을에서 운영하고 있는 전문 박물관으로는 유일한 박물관입니다. 우리나라에. 그리고 승마장과 캠핑장과 식당과 카페 그리고 체험시설로 이루어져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레지던시 사업을 합니다. 창작지원센터를 지었습니다. 도시에서 활동하고 있는 문화예술인을 우리 마을로 유치를 하여서 활동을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우리 마을을 변화시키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시설을 통해서 연계 사업들을 다양하게 만들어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앞서 여러 번 여러분께 강조드렸습니다만은 어촌이들 사업 끝났다라고 끝난 게 아니, 아닙니다. 마을로 왔을 때는 이런 연계 사업들이 다양하게 우리는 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어촌이들 사업 끝났다라고 사업이 끝났다 하지 마시고 이 사업을, 어촌이들 사업을 보완하고 뒷받침하고 모자란 것을 보충시켜줄 것이 무엇인지를 그런 연계 사업을 여러분들이 찾아야 합니다. 그 찾아서 그 사업을 우리 마을로 유치하기 위한 노력 바로 여러분들이 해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주민들이 행복했을 때 행복한 마을이죠. 성공한 마을이죠.